일월 이십이일 내일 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설날이네요. 그죠? 설날인데, 어, 쥐띠는 대체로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이렇게 하는 관계들이 대체로 좋아 보입니다. 큰 문제 없어 보이고, 어, 뭐 대체로 만나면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것 같네요. 돈의 흐름도 괜찮고, 그 대신 돈이 좀 나갈 일들은 좀 있어 보입니다. 어, 사람들 관계는 대체로 원만해 보입니다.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어, 승부 볼 일이 있으면 승부는 안 보는 게 좋습니다. 음, 소띠, 소띠는 어, 내일 어떤 사람들하고 만나거나 이렇게 하면 그동안 묵혀있던 것들을 뭔가 꺼내서 정리하고 긍정적인 쪽으로 뭔가 해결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처럼 보입니다. 그러니까 윗사람 선배들 말을 좀 잘 따라서 행동한다면 대체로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, 금전의 흐름도 대체로 양호합니다. 사람들하고 관계도 대체로 양호해 보이고, 승부 볼 일이 있으면 승부는 보는 게 좋습니다. 범띠, 범띠는 음, 어떤 상황이 맞닿았을 때 직접적으로 해결하거나 부딪히거나 이러기보다는 조금 피해서 한 발 물러나서 빠져주는 것이 더 오히려, 어, 뒤에 결과적으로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로 부딪혀서 이렇게 하다 보면 오히려 좋지 않은 결과가 올 수 있으니까 조금 비난받는 일, 조금 어떤 그런 일이 있더라도 뒤로 빠져서 차후를 기약하는 게 좋습니다. 경제적인 부분 돈은 지출이 좀 많을 수 있고 애정관계도 좀 불리할 수 있습니다. 어, 심리적인 것은 좀 불안할 수 있는 하루가 될 것 같고, 승부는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. 토끼띠, 토끼띠도 조금 분쟁 소지가 좀 있어 보이네요. 논쟁 소지, 분쟁 소지, 뭔가 다툼의 소지가 있어 보입니다. 뭔가 이권을 놓고 시비를 붙거나 뭐 그런 어떤 부분들이 형제간이든 주, 주변 사람들하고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. 타인의 의견을 좀 존중하고 따라줄 필요도 있습니다. 돈의 지출은 좀 많고, 어, 애정관계도 좀 불리한 날이 될 것 같고, 어, 건강도 조금 하루 좀 우울할 수 있는 요소가 있어 보입니다. 사건, 사고, 어, 승부를 보는 것은 뭐 승부는 봐도 좋습니다. 용띠는 뭐 명절을 맞이해서 대체로 가족들하고나 이런 사람들하고 관계가 대체로 좀 원만하게 화목한 어떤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네요. 마음의 여유를 갖고 사람, 그러니까 간만에 만나는 사람들을 좀 이해하고 서로가 좋은 말, 덕담을 나누는 하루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돈의 입출입은 좀 대체로 좀 많을 것 같고 애정관계는 좋습니다. 사건 사고도 별로 없어 보이고 승부는 특별히 뭐 승부를 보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뱀띠, 뱀띠는 기운이 좀 왕성한 어떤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자기가 이때까지 말 못했던 그 사람들하고 모이면 뭐 이런 것들을 주고받을 수 있는 거, 자기 의견을 당당하게 뭔가 내세울 수 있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자기 의견을 관철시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돈의 흐름은 대체로 좀 원만해 보입니다. 애정관계는 좀 불리하고 좀 너무 성급하지만 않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사건 승부를 보는 일이 있으면 그 승부는, 어, 결과를 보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.
말띠. 말띠는 오늘 하루, 내일 하루 좀 절제하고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. 괜히 어, 나서게 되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어, 내가 지나치지 않게끔 중심을 잘 잡고 어, 이렇게 남을 배려하는 어떤 행동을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. 너무 지나치다 보면 어, 그것으로 인해서 문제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돈은 좀 많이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하루가 될 것 같고 애정관계 좀 불리해 보입니다. 어, 건강도 조금 조심해야 되는 하루가 될 것 같고 승부 보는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음. 양띠는 대체로 뭔가 욕심을 좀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어떤 하루의 상으로 보여지니까 순리대로 순하게 따라간다면 크게 문제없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여러 사람들 만날 수 있는, 간만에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의 자기 주장만 내세우기보다는 그 사람들 상황에 따라서 따라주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. 그러면 뭐 내실 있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돈은 큰 돈은 안 되어도 뭐 작은 돈은 충분히 덜 것 같고, 어, 그러니까 옛날에 만났던 사람하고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런 어떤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질병관계는 특별히 어, 없어 보이고, 음, 승부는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음, 원숭이띠는 대체로 오늘 하루가 좀 움직임이 많고 활발하고 그런 어떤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적극적으로 뭔가 행동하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간만에 사람들하고 모이면 그 모임에서 자기가 좀 주도적으로 뭔가 행동하거나 활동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하루가 될 것 같고, 돈도 대체로 좀 원만하고, 어, 애정관계도 대체로 좀 좋습니다. 근데 자기 주장만 너무 내세우지 않는 게 좋아 보이고, 어, 사건 사고는 크게 문제될 것 같지 않습니다. 승부 볼 일이 있으면 승부는 적극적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. 음, 딱띠는 대체로 하루가 좀 편안한 하루, 명절을 맞아서 편안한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큰 문제 없이 어, 이것저것 가족들하고 주변 사람들하고도 화합도 잘 되고 간만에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네요. 대체로 어, 금전적인 흐름도 좋고 애정관계도 좋고 원만해 보입니다. 어, 승부 볼 일이 있다면 이런 좋은 날은 굳이 승부를 보지 않는 게 좋아 보입니다. 개띠. 개띠는 뭔가 어, 새로운 사람들하고 기존 만났던 사람들하고 만나게 되면 뭔가 좀 남는 자기한테 이득이 되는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생각 안 했던 어떤 기대 안 했던 어떤 이익도 생길 수 있고 사람들로부터 뭔가 좋은 정보도 얻을 수 있고 어, 생각 안 했던 어, 금전적인 어떤 혜택도 볼 수 있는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어, 돈의 흐름은 대체로 양호하고 애정관계도 대체로 좋습니다. 사건 사고 별로 생길 것 같지 않고 승부 볼 일이 있으면 승부 보는 게 좋습니다.
돼지띠는 대체로 뭔가 기다리고 있던 거, 이미 준비하고 있던 거, 이런 것들이 생각, 이제 뭔가 이루어지는, 어, 무르익어서 어, 어느 정도 곧 뭔가 될 것 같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준비하고 있던 거, 기다리고 있던 거에 대한 어떤 그 결과가 좋게 날 수 있는 하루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음, 돈의 흐름도 대체로 좋고, 어, 애정관계도 대체로 좋습니다. 사건, 사고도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, 승부할 일이 있으면 승부를 보는 게 좋습니다. 어, 내일 하루 명절날 좋은 시간, 즐거운 시간 보내면서 복 많이 짓기 바랍니다.